당시 아직 몽골에게 예속 중이던 시기라 킵자크 칸국의 칸에게 인정을 받아야만 했는데 트베리는 모스크바와 경쟁하던 도중 천삼백이십칠 년 몽골의 토벌 원정대에 의해 트베리가 완전히 파괴되면서 러시아의 주도권은 모스크바에게 돌아가게 되었다. 트베리가 파괴되고 유리의 동생이자 모스크바의 공인 이반 칼리타는 대공의 지위를 획득한 천삼백이십팔 년부터 또는 천삼백삼십이 년부터 천삼백사십일 년에 사망할 때까지 대공 자리를 지켰다. 이 모스크바의 대공 이반 일 세는 재정적 및 행정적으로 모스크바 군주들의 원형으로 남아있다. 이반 일 세는 언제나 킵자크 칸국과 관계를 돈독하게 하는데 신경을 썼기 때문에 대공의 지위를 유지할 수 있었고 다른 공국들이 칸국에 내는 곡물을 거두는 권한을 위임받았다. 이는 곧 모스크바의 수입 증대로 이어졌고 이를 통해 땅을 사거나 규합하는데 더욱 열을 올렸다.